저기 한번 서볼래, 너희들? 넷이 저기 한번 서봐. 사진 찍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게 배롱나무야.
그래.
배롱나무. 백일홍, 목백일홍. 음. 갑시다. 여길 따라 쭉. 여기가 장미정원. 수고하십니다. 이쁘다, 이쁘야. 이쁘다. <laughs> 응? 응, 버려도 돼.
뭔가 잘 못 버릴 것 같아.
응, 유미의 셰퍼들 가볼래?
어, 유미야.
이쪽은 키즈 가든인데 정신연령이 아직도 키즈구만.
네, 맞아요.
<laughs>
저희 숫자에서 돈 빼는 중이에요. 저희 야 이 세대들.
자, 서봐. 서봐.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가 키즈 가든. 여기 귀여운 애들 있다. 조금은 큰 듯한 키즈, <laughs> 키즈 가든에서. <laughs> 어? 저 캐릭터들 있잖아. 여기도 있어. 제 이름이 뭐야? 노란애. 두다닥, 두다. 응.
비 안 오면은 저렇게 벤치에 탁 누워갖고, 응?
딱.
한 번씩.
까치다. 귀여워.
응. 응? 여기가, 여기가 노을정원.
참 사이가 좋아요.
그렇네.
여기 가서 애들이 심심할 일 없겠네.
<laughs>
형 아까 차가 많아 보였는데.
음.
뭐래? 뭐야?
아니, 아버지 수육이라 했어. 얘는
이제 인기를 끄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아니 진짜 얘가 그랬다니까?
알았어? 그게 인생의 준비야.
보배야, 보배야 같이 할래? 그래.
인기마다 보면
너네 둘이 이게 뭔가? 차라리 나를 이길 수 있겠다. 일단 보배가 널 잡으려고 뛰어다닐 거야. 나 그냥 솔로가 나을 것 같아. 우린 일 미터를 유지하자. 우린 일, 이 미터를 유지하자. 알겠지? 너 진짜 너 병원표에 굴려버린다. 뭐가 쌤 저긴 뭘까요?
응?
저기 이렇게 통 길, 길게 돼 있는 거.
저게 그 두다, 아까 그 두다의 뭐 캐릭터 그런 걸 굿즈 같은 걸 파는데.
아, 굿즈 파는 데예요?
어.
저기다 굿즈가 있군요.
백일홍, 천일홍. 어머, 코스모스가 얘, 얘들 철모르기냐? 얘 코스모스 맞지, 지금? 지금 철이 언, 언젠데? <laughs> 가을, 가을에 피는 애들이. 어? 가을에 피는 애들이. 얘는 천일홍.
여기가 맨발 걷기, 평소에 맨발 걷기 하는, 음.
아, 이 길이 맨발 걷기 길이에요?
아, 이쁘다. 여기는 천일홍.
천일홍이 색깔이 여러 개네요.
음. 여기는 하얀 천일홍. 까마귀들이. 저기는 애기 궁뎅이 언덕. <laughs> 언덕 이름이 애기 궁뎅이.
애기공댕이.
음. 궁뎅이처럼 생겼잖아.
참 사이가 좋은 아이들.
<laughs> 응? 비가, 비가 못 왔나? 조금씩 오나?
아, 진짜로.
선생님 이거 하수구물이에요?
아니야. 깨끗한 물이야, 이거.
진짜요?
어. 깨끗한 물입니다. 애기 궁뎅이 언덕입니다. 어, 안에는 시원하지. 어머, 나비들 봐봐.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 이거
좀 애기들 <laughs>
저희도 애기들이에요.
<laughs>
본능적으로
끌리는가 봐.
그러게요.
<laughs> 어.
저희 신체 연령은 오십, 정신 연령은 삼십.
문 열었어? 어. 음. 정신 연령 몇 세입니까?
한 애들은 오 세?
오 세.
나 삼 세?
어, 이거 왜 이래?
자, 미국 가기 전에 체험해봐.
이게
엄청 완전 멘트다.
일단 노랫소리 나오기 시작하면 두다야 부르면 됩니다.
<laughs> 야, 제대로 체험하네.
예.
이거 빨리 불러.
아직이야. 아직 시작 안 했어.
지금 부르시면 돼요.
아,
빨리 불러.
두다야. 오, 오 뭐야?
오? 뚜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안녕.
빨리
인사해주세요.
안녕, 인사해야지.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
히히, 나는 두다라고 해.
대답을 해줘야지, 얘들아.
친구들은 어디에서 왔어?
얘는 진주에서 왔어.
진주, 순천.
진주에서 온 친구들 있구나.
어?
어, 귀여워.
그리고 순천에서 온 친구들도 있는 거야?
어.
우와, 오늘은 무엇을 보러 왔어?
아,
얘가 오자 해가지고 왔어.
너 보러 왔어.
뭘, 뭘 말할까?
얘들,
두다 보러 왔다고? 아이 참 부끄럽게.
아, 귀여워.
<laughs> 얘들이 다음 달이면 미국으로 유학을 가.
그래서 두다 본 소감은 어때?
뭐라고?
뭐라고?
추억 남기러 왔어.
여섯 살이래.
오늘 추억을 남기러 왔구나.
오, 똑똑하네.
얘 어디에 집중될까?
우와.
좋은 추억은 많이 남겼어?
많이 남겼어, 정답?
아직 못 남긴 것 같아.
어, 오늘 비가 와서 그런 거야?
오,
어. <laughs>
어.
똑똑하네.
똑똑하다.
어, 비가 와서 슬펐구나.
오!
어, 그럼 국가정원에 피어있는 해바라기들도 못 보았어?
아, 귀여워.
어.
어,
어, 아직 해바라기도 못 본 거야?
어.
어.
그럼 두다하우스 옆에도 해바라기 밭이 아주 멋있게 펼쳐져 있어.
어디에가 있어?
나가는 길에 해바라기를 구경해보는 건 어때?
좋아.
좋아.
히히, 아주 좋은 계획이야. 두다에게 궁금한 건 없어?
너 몇 살이야?
두다 나이 엄청 많아. 여섯 살이야.
여섯 살이야. 여섯 살이야.
여섯 살이야?
야, 우리보다 많다, 야.
아, 귀여워.
여섯 살이야? 몇 년생이야?
정말? 친구들 몇 살인데?
백 살.
몇 살 같냐 물어보자. 몇 살 같아?
백 살? 백 살 치곤 너무 정정해 보이는데.
니가 더
몇 살 같아?
애교가
아, 백 살보단 어리고 여섯 살보단 많아 보여.
와, 의문현답이네. <laughs>
뭘 보니?
이야, 머리 잘 썼다.
똑같지?
똑똑해.
이제 더 궁금한 건 없는 거야?
왜 없는 거야? 어디 살아?
인천 살겠지.
두다는 원래 아무도 모르는 숲이라는 곳에서 살았어.
그랬다.
거기가 어디야?
아무것도 모르는
환상의 세계에 있어.
나 가볼래.
똑같은
아, 그러려면
고민좀.
바다에 핑카가 필요해.
뭐라고?
바다에 빙하? 바다에 뭐?
두다 친구인 다다가 같이 타고 다니는 캠핑카가 있어.
아, 맞아. 캠핑카 있어, 얘들.
그거 타고 갈래.
나 아, 봤어, 그거.
얘 봤어?
어? 그럼 바다에게 허락받아야 돼.
허락 받아줘.
바다는 지금 저기 옆에서 숨바꼭질하고 있어.
찾아와.
왜 저기 몇 명 줘야 되냐?
어?
찾아와.
국가정원 안에 키즈가든에 있으니까 친구들을 찾아봐.
일단 엠비티아이 물어보자.
엠비티아이 뭐야?
엠비티아이 검사해본 적이 없어.
오.
지금 내가 해줄게.
예전에 어떤 친구가 이엔에프피 같았대.
오, 뭐야.
아, 귀여워. 어떻게 알았어?
인포피.
에이아이가 수능보다 더 좋을 것 같아.
둘 다 십이 걸어가는
친구들을 두다 만나고 난 다음에 무엇을 보러 갈 거야?
안 할 거야.
너랑 계속 얘기할 거야.
그건 아닐까.
아, 두다랑 계속 얘기한다고?
응.
어.
물론 두다도 이야기하는 거 정말 좋아하지만 곧 있으면 정원을 돌보아주러 가야 할 시간이야.
부자.
같이 가자.
야, 너 나가라고 안
뭐?
부자를
친구들이 대신 일해주는 거야?
어. 얘가.
저런,
아쉬워해.
진주 친구를 학대해선 안 돼.
아, 두다야, 감동이야.
우와, 뭐야. 진심.
얘 이름 알려줄까?
진주 친구의 이름이야?
어.
좋아, 이름이 뭐야?
물어보자, 빨리 말해.
보배야, 오 보배.
우와, 보배 정말 예쁜 이름이다.
<laughs> 고마워.
히히, 부모님의 보배였나봐.
어, 뭐야?
<laughs> 말도 이쁘게 잘하네.
대박이다.
플러팅 잘했네.
이렇게.
두다 좋아졌어.
부자 호감템, 호감템.
그러니까.
두다야, 얘가 너 이제 더 좋대.
두다도 친구들 좋아.
오.
두다야, 여기서 누가 더 좋아? 누가 제일 좋아?
어, 두다는 예쁜 말 하는 친구들이 좋아.
아, 난
<laughs>
야, 다른 말 안 해.
아니다.
그럼 나네?
야, 가자. 야, 잠깐만.
어, 친구는 아닌 것 같아.
왜?
두다한테 바다 찾아오라고 시켰잖아.
오, 똑똑해.
이야.
아니, 찾아줄 수도 있지.
귀여워.
어, 두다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줬는걸?
아니, 나 나가기가 귀찮아.
하긴 오늘은 비가 많이 오지.
맞아.
음, 배려심도 많아, 우리 두다는.
응.
히히히.
<laughs>
그럼 비를 피하러 이곳에 온 거야?
어, 맞아.
맞아.
기피하기에 두더지 볼 만한 것도 없지.
두다야, 부모님 어디 있어?
부모님, 어렸을 때 헤어져서 모르겠어.
찾아줄까?
어? 정말 어디 있는지 알아?
어.
어디에 있어?
저기 바다랑 같이 있어.
바다에 계신다고?
어, 저기 바, 바다, 바다가 어디 있다 했지? 키즈정원?
키즈가든.
키즈가든에 있어, 키즈가든.
키즈가든은 바다가 아니야.
아무튼 키즈가든에 있어.
바보.
<laughs>
너도 바보야. 바보래.
아, 그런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네.
안 돼, 안 갈래.
두다는 이제 정말 정원을 돌보아주러 가야 해.
잘 가.
있고 싶어.
두다랑 함께 놀아서 즐거웠어?
응.
아니.
우리 친구들하고 사진 한 장 찍어줄래?
히히, 그러면 진주랑 나머지 지역에서 온 친구들 모두 안녕.
어?
자, 두다랑 사진 한 장 찍자, 얘들아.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자, 이쪽으로 보세요.
어, 우와.
사진 찍어야 해.
오!
어, 그래. 두다랑 같이 찍으면 너무 좋겠어.
두다, 에이.
두다야, 찍는다.
좋아.
김치.
오이.
오, 대박.
김치.
김치. 고마워, 두다야.
진짜 똑똑하다.
히히, 안녕 친구들.
잘 가.
안녕.
바이바이.
야, 너 민규보다 낫다.
뭔 소리야.
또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오, 너무 똑똑하다.
귀여워.
오.
어, 한 세 시쯤? 어, 가서 찍고,
아, 에, 제시.
어,
한 시간, 시간, 시간
어, 어. 여기 스페이스 브릿지. 아, 한 번도 안 가봤어? 여기 가봐. 여기 우주인도 찾아오는 순천만 국가정원이란 컨셉으로 새로 만든 거야.
사진을 위해서.
<laughs> 맨드라미도 예쁘고, 요 밑에 버들맛 편초, 어머, 꽃밥 봐봐.